자, 오, 뱀, 뱀.
자, 오늘은 제가 평소에 뛰지 않는 안 와본 러닝 코스를 탐방하는 컨텐츠를 찍어볼 겁니다. 여기는 강화도입니다. 인천 강화도입니다. 오늘 갈 곳은 부른면 상동암천입니다. 화도돈대 입구에 주차를 일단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왼쪽으로 주차할 공간이 있고, 일단은 여기 화도교 <clears throat> 지나서 <clears throat> 저기 GS25C로 가야 됩니다.
차들이 좀 세게 달려서 건너실 때 잘 좌우를 살피고 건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. 가볍게 존2로. 자, 왼쪽에 흐르는 천 이름은 상동암천입니다. 여기가 부른면 상동암리거든요. 강화도의 부른면 상동암리. 일단은 이 도로는 추측이지만 차가 거의 안 다닙니다. 경관이 엄청 좋은데요. 우측에 왜가리, 백로인가? 저게 백로가 있습니다. 여러 마리가 있어요. 오! 왜가리! 역시. 자, 1km 655 페이스. 왼쪽에는 천, 오른쪽에는 논, 앞쪽은 산. 계속 이 뻥뷰에 뻥뷰. 차도 없고. 아이고, 2km 652 페이스. 순조로워요. 심박수 150 언더. 아, 여기는 똥냄새네. 아, 여기 소똥 냄새 납니다. 소똥 냄새. 와, 저 왼쪽에 가축시장이라고 있는데, 아, 소똥 냄새. 여기를 빨리 벗어나고 싶네요. 쉽지 않네. 하지만 저는 탐방을 해드리기로 했으니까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2.4K 지점부터 소똥 냄새 체크.
딱 3K 부근 658 페이스. 이 3K 부근부터 차가 좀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. 자, 4km 707 페이스. 특수부대 페이스. 제가 이 707 부대 슬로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행동으로 논리를 대변하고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한다. 하면 돼요. 행동으로 보여주면 돼요. 그리고 결과를 가져오면 돼요. 그럼 그 누구도 반박을 불가하죠. 반박 불가. 소똥 냄새 또 납니다. 4.7 6K에서 소똥 냄새 포착. 호흡곤란. 하지만 저는 탐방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참고 입에 똥이 들어가든 오줌 들어가든 뛰어보겠습니다. 가자, 화이팅! 행동으로 논리를 대변하고 결과로 과정을 입증한다. 근데 이 행동이 어떤 논리를 대변할까요? 저도 모르겠습니다. 5km 722 페이스 보이시죠? 하천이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. 아, 끝났네. 저 앞에 저 다리 있네요. 저까지 딱 찍고 반환하겠습니다. 여기서 반환할게요. 자, 여기가 5.92 지점인데 여기서 반환하겠습니다. 턴 6km 729 페이스, 7km 7분 5초 페이스. 자, 8km 623 페이스. 자, 9km 625 페이스. 10km 635 페이스. 자, 거의 다 왔어요. 2km 남았습니다. 자, 11km 7분 1초 페이스. Last 1km 남았습니다. 자, 거의 한 500m 남았거든요. 500m 마저 달리겠습니다.
이 코스의 단점은 소똥 냄새 3번, 그리고 바람이 꽤 있어요. 바람의 영향이 꽤 커요. 장점은 평지, 차가 없다, 사람이 없다, 그리고 주변 풍경이 너무나 좋다. 대박입니다, 풍경은. 자, 오, 뱀, 뱀, 단점, 단점, 뱀이 있다. 이 코스 다시는 안 옵니다. 아씨, 뱀, 초록뱀. 자, 다시는 안 옵니다, 이 코스. 초입부터 뱀이 있었네요. 야, 밧줄인 줄 알았네. 다시 갈게요. 12km 채울게요. 오케이. 12km 634 페이스. 끌게요.